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남편과 결혼 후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어요. 오늘 드디어 동생 여자친구를 보내. 녀석이 한 번도 여자 이야기를 한 적이 없는데 가족들한테 소개한다는 거 보니 정말 좋은가 봐. 남편이 말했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동생이 결혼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진지하게 만나는 여자친구를 오늘 처음 만난다는 설렘과 기대가 있었죠. 평소 시동생은 여자 얘기를 잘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부모님까지 모시고 정식으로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으니까요. 저는 법무법인에서 근무하는 변호사예요. 고등학교 때부터 오직 공부에만 매진해서 사법고시에 합격했고 이제는 꽤 인정받는 변호사가 되었어요. 남편은 금융권에서 일하고 있었고 우리 부부는 서로를 아끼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시부모님은 대기업 임원 출신으로 지금은 자신의 회사를 운영하고 계세요. 건물도 소유하고 계시고 부유한 편이에요. 시동생은 아버님 회사에서 일하며 나중에 회사를 물려받을 준비를 하고 있었죠. 저희 가족 모두 시동생의 결혼 소식에 기뻐했어요. 시어머니는 며칠 전부터 어떤 음식을 준비할지 고민하셨고 시아버님은 평소보다 일찍 회사에서 돌아오셨어요. 저도 일찍 퇴근해서 옷을 갈아입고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이 저를 차에 태우고 운전대를 잡았어요. 여보, 너무 긴장하지 마. 그냥 편하게 만나자. 그래. 근데 왠지 긴장되네. 처음으로 진지하게 여자친구를 소개하는 거잖아. 어떤 사람일지 너무 궁금하네. 우리는 웃으며 대화를 나누다가 시댁에 도착했어요. 시어머니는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해 놓으셨고 시아버님은 와인까지 꺼내 놓으셨어요. 모두가 시동생의 여자친구를 만날 준비를 마쳤어요. 그리고 마침내 초인종이 울렸어요. 시동생이 여자친구와 함께 들어왔어요. 그런데 제 눈앞에 나타난 여자는 믿을 수 없게도 저를 고등학교 시절 내내 괴롭혔던 한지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한지영은 마치 저를 처음 보는 것처럼 인사했어요. 하지만 저와 눈이 마주쳤을 때 한지영의 눈빛이 바뀌는 걸 느꼈어요. 저를 알아본 것이겠죠. 저는 너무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시어머니가 반갑게 그녀를 맞이하셨고 모두 함께 식탁에 앉았어요. 한지영은 고등학교 때 학교의 여왕이었어요.
예쁘고 인기가 많았던 한지영은 특히 공부만 하는 학생들을 괴롭히는 취미가 있었죠. 그 중에서도 저는 그녀의 주요 타겟이었어요. 책을 숨기고 소문을 퍼뜨리고 심지어 화장실에 가두는 등 온갖 방법으로 저를 괴롭혔어요. 그뿐만 아니라 한지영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남자애들을 이용하는 데 능숙했어요. 한 번에 여러 명의 남자친구를 사귀면서 용돈을 타내고 선물을 받아냈어요. 돈 많은 집 남자애들을 주로 노렸고 필요한 것을 얻어내면 바로 다른 남자에게 갔죠. 저는 그저 공부에만 집중했었어요. 식사 자리에서 한지영은 마치 착하고 조신한 척 행동했어요. 시부모님께 정중하게 대하고 미소를 지으며 대화에 참여했어요. 시동생은 한지영을 바라보는 눈빛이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죠. 하지만 저는 그녀의 가식적인 행동에 속이 뒤틀렸어요. 화장실에 다녀온다는 핑계로 자리를 잠시 비웠어요. 한지영도 몇 분 후에 화장실을 찾았고 복도에서 저와 마주쳤어요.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한지영의 얼굴에서 가식적인 미소가 사라지고 고등학교 때 그 악랄한 표정이 드러났어요. 너를 여기서 만나네. 내 과거 까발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한지영은 작은 목소리로 제게 속삭였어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싶었죠. 난 지금 변호사 됐는데 넌 아직도 남자 등쳐먹고 사니? 저도 똑같이 작은 목소리로 대꾸했습니다. 한지영은 눈을 가늘게 뜨고 저를 노려보더니 다시 미소를 지으며 자리로 돌아갔어요. 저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거울 속 제 얼굴은 창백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제 시동생이 저를 그렇게 괴롭혔던 한지영과 결혼한다니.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후 저는 남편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여보, 시동생이 데리고 온 여자 말이야. 사실 고등학교 때 날 괴롭혔던 애야. 그것도 정말 심하게. 남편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어요. 정말이야? 어떻게 그런 우연이? 근데 당신을 괴롭혔다고? 응. 그리고 우연이 아닐 수도 있어. 분명 우리 시댁이 부자라는 걸 알고 접근한 거야. 아직은 내 생각이야. 다음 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한지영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우선 고등학교 동창들에게 연락했어요. 졸업 후 한지영이 어떻게 지냈는지 물어보았죠.
제가 들은 이야기들은 충격적이었어요. 한지영? 걔 요즘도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돈 뜯어내고 다녀. 고등학교 때부터 하던 짓 그대로더라. 사람 정말 안 변해. 걔가 좀 예쁘긴 하잖아. 한 번은 사업하는 남자를 만나서 큰 돈을 빌려간 후에 그냥 헤어졌다고 들었어. 그걸 또 자랑처럼 말하더라고. 지난달에도 남자친구가 명품 사줬다고 하던데. 아직도 남자 바꿔가며 그러고 사나 보더라고. 걔는 대학 다닐 때도 과 선배들 돈 뜯어내서 학비 냈다더라. 한 학기에 3명씩 꼬셔서 등록금 받아냈대. 진짜 대단하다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어요. 저는 더 자세한 정보를 모았어요. 한지영이 만났던 남자들, 그들에게서 빌린 돈, 선물 받은 명품들. 모든 정보가 하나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지영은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돈 있는 남자들을 유혹해 재산을 갈취하고 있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대로 두면 시동생도 그녀의 피해자가 될 것이 뻔했어요. 저는 시동생에게 중요한 얘기가 있다며 연락했고, 시동생이 무슨 일인지 물었을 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제안했어요. 시동생은 바로 수락했고, 저희는 그날 저녁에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시동생을 만나 조용한 카페에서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고등학교 때 한지영과의 관계부터 시작해서 한지영이 저를 어떻게 괴롭혔는지, 그리고 동창들로부터 들은 한지영의 현재 행실까지 모두 말했어요. 더 일찍 말했어야 했다며 미안하다고 했고, 한지영이 정말 위험한 사람이라고 경고했어요. 이야기를 들으며 시동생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한숨을 내쉰 시동생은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한지영이 한 달 전에 전세금을 올려줘야 한다며 3천만 원을 빌려갔다는 것이었습니다. 급하다는 말에 바로 돈을 보내줬는데 지금 보니 그것도 모두 거짓말이었던 것 같다고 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이미 시동생도 피해자가 되어 있었던 거예요. 돌려달라고 했는지 물었더니 시동생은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나고 있어서 돈을 돌려달라는 말은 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시동생의 얼굴에는 처음과는 달리 분노와 배신감이 가득했어요. 자신은 진심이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며 한지영을 최악이라고 표현했어요. 저는 시동생을 돕겠다고 약속했어요. 우선 한지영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고 빌려준 돈은 제가 법적으로 회수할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했어요. 시동생은 고마움을 표하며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걱정했습니다. 저는 함께 진실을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제안했어요.
일주일 후 시부모님 댁에서 가족 모두가 모였습니다. 시동생과 제가 함께 한지영에 대한 모든 진실을 말씀드렸고, 시동생은 3천만 원의 피해를 입었다는 사실도 고백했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믿지 못하셨지만 제가 준비한 증거들을 보여드리자 점차 현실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결혼 전에 알게 되어 다행이라고 하셨고, 시아버님은 더욱 분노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큰 돈을 쉽게 빌려줄 수 있냐며 회사까지 노렸을지도 모르는데 다행히 며느리 덕분에 큰 화는 면했다고 하셨어요. 시동생은 고개를 숙이며 너무 쉽게 믿었다며 사과했고, 제 도움으로 돈을 꼭 돌려받겠다고 약속했어요. 사실 저는 복수심으로 이 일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가족을 보호하게 된 셈이었어요. 시동생은 한지영에게 증거를 보여주며 관계를 끝내겠다고 말했고, 처음에 한지영은 모든 것을 부인했지만 증거 앞에서는 할 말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약 2달 뒤 제 법률 사무소에 한 의뢰인이 찾아왔어요. 그의 이야기를 듣던 중 갑자기 귀가 솔깃해졌어요. 그 여자가 처음에는 정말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점점 돈을 요구하더니 결국 자기 친구의 사업이 유망하다며 투자를 권유했고 제가 1억을 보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의 사업체는 존재하지도 않았고 그 여자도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혹시 그 여자 이름이 뭔가요? 한지영이라고 합니다. 순간 전율이 느껴졌어요. 세상이 이렇게 좁다니요. 저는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지영은 의뢰인과 약 6개월간 교제하면서 그의 재산 상태를 파악한 후 가짜 투자 이야기로 거액을 가로챈 것이었어요. 한지영이 시동생에게서 3천만 원을 뜯어낸 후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이었죠. 제가 이 사건을 맡겠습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이미 알고 있어요. 제 시동생도 한지영의 피해자 중 한 명이에요. 사건을 준비하면서 저는 더 많은 피해자들을 찾아냈어요. 한지영은 여러 남자들에게 같은 수법으로 접근해 돈을 갈취했고 대부분 친구의 사업에 투자나 전세금을 올려줘야 한다는 명목이었죠. 여기에 시동생의 3천만 원까지 더해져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증거를 모아 철저하게 준비했어요. 재판 당일 한지영은 명품을 휘두르고 화려하게 나타났어요. 하지만 제가 제시한 증거들 앞에서 한지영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죠. 여러 피해자들의 증언, 통장 내역, 녹음된 대화 등 모든 것이 한지영의 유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증인으로 시동생이 출석했을 때 한지영의 표정은 완전히 굳어버렸어요. 결국 재판부는 한지영에게 모든 피해액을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지영은 그동안 모은 재산을 모두 팔아야 했고 결국 알거지가 되었죠. 한순간에 한지영의 사치스러운 생활은 끝이 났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복도에서 한지영과 마주쳤어요. 그녀는 이제 고등학교 때의 그 당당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초라해 보였어요. 이것이 진짜 복수야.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에게 괴롭힘 당했을 때처럼 나는 그저 참고 더 강해졌어. 그리고 이제 법이라는 무기를 갖게 됐지. 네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치르게 된 거야. 한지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떠났습니다. 시동생은 3천만 원을 모두 돌려받았고 나머지 피해자들도 일부지만 보상을 받게 되었어요. 판결 후 시동생이 제게 찾아와 감사 인사를 전했어요. 한지영에 대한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동창들 사이에서도 한지영의 이 사건이 모두 알려졌고 이제는 거의 꽃뱀이라는 소문이 도는 수준이 되었어요. 예전에는 예쁘고 인기 많던 한지영이 이제는 남자들의 돈을 노리는 사람으로 낙인 찍혔죠. 아무도 그녀를 신뢰하지 않았고 예전 친구들조차 그녀를 멀리했어요. 소문에 따르면 한지영은 합의금을 마련하느라 모든 재산을 팔았고 고시원에서 지내면서 아르바이트를 뛰고 있다고 했어요. 명품 가방과 옷, 강남 오피스텔, 외제차까지 모두 처분해야 했다고 들었죠. 그 이후로는 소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 우연히 한지영을 마주쳤어요. 제가 들었던 것과는 달리 한지영은 고급스러운 원피스를 입고 한 남자와 팔짱을 낀 채 지나가고 있었어요. 남자는 꽤 훤칠하고 부유해 보였고 한지영은 행복해 보였어요. 저와 눈이 마주쳤을 때 한지영은 재빨리 시선을 피했지만 입가에 스치는 미소를 감추지는 못했어요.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나 봅니다. 어쩌면 한지영이 이번에도 또 다른 남자의 재산을 노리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정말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 진정으로 행복한 걸까요? 그건 아무도 모를 일이지만 한지영의 과거 행적을 생각하면 의심이 가시질 않았어요. 시동생은 재판 이후 2년 즈음 지났을 때 새로운 여자를 만났어요. 이번에는 정말 진실된 사람이었죠. 시동생 부부는 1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했고 얼마 전에는 곧 아이가 태어난다는 기쁜 소식을 들려주었어요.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저희 부부도 너무 기뻐했어요. 시동생의 행복한 모습을 보니 그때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끔 고등학교 시절을 떠올릴 때면 그때의 괴롭힘이 얼마나 저를 강하게 만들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공부에만 집중했던 그 시절이 지금의 제가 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었다는 것도요. 삶은 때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정의를 실현하기도 하나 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